안녕하세요, 유나팩입니다. 요즘 마라탕집 창업 많이 하시죠? 마라탕집을 창업하시기 위해서 어떤 배달용품들이 필수적으로 구비하셔야 될지, 이게 제품들이 창고에 들어갔을 때 얼마나 공간 차지를 하실지, 어, 요거를 오늘 시간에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첫 번째로 마라탕 메인이 들어갈 마라탕 용기입니다. 마라탕 용기는 보통 이백이십 파이 탕용기에 담습니다. 소, 중, 대고, 소자는 보통 이, 삼 인분 소자, 중자는 한 삼, 사 인분 중자, 그리고 대자는 한 오, 육 인분 담으실 때 많이 사용하십니다. 그리고 요즘 일 인 마라탕도 많이 나가시죠. 일 인 마라탕은, 어, 미니탕, 대자 용기 많이 나갑니다. 요 마라탕 소자 사이즈 나가실 때 용량이 한 천팔백 밀리리터 됩니다. 되는데 요 일 인 용기, 요 미니탕 대자는 천삼백오십 밀리리터 정도 나옵니다. 다음으로, 어, 밥 용기 필요하시죠? 배고파이 중자 사용하시고요. 다음으로 마라탕집에, 어, 쯔마장이 당연히 들어가겠죠. 쯔마장을 담으실 칠십 파이 소자입니다. 쯔마장도 담으시고 꽃빵 튀김 하실 때 연유를 담으실 때도, 어, 칠십 파이 소자를 쓰십니다. 그리고 사이드 메뉴로 볶음밥 같은 거 담으실 때, 어, 중용기 중자, 어, 사용 많이 하시고, 아까 말씀드린 꽃빵 튀김을 담으실 때 요 종이 도시락 일 호를 많이 사용하십니다. 그리고 꿔바로우 같은 것도 많이 파시죠. 꿔바로우는, 어, 종이 도시락 삼 호, 어, 이 용기에 많이 담으시고요. 그리고 꼭 구비하셔야 될 게 있죠. 젓가락하고 숟가락. 그리고 이 음식들을 다 담으실 비닐봉투도 필요하십니다. 마라탕집에는 용기들이 일단은 부피가 큰 것들이 들어가기 때문에 비닐봉투 대자 사이즈 정도는 사용하셔야 됩니다. 자, 지금까지, 어, 마라탕집에서, 어, 꼭 구비하셔야 될 배달용품들이 어떤 게 있는지 한번 알아봤고요. 어, 이제는 제가 나가서 이 제품들을 일렬로 다 깔아서, 깔아서 창고에 적재를 했을 때 얼마나 부피가 차지하는지 가상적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. 마라탕집에서 필수적으로 구매하셔야 될 제품들을 일렬로 깔아봤습니다. 요 팔레트 한 장에 일 점 일 미터입니다. 총 네 장이 들어가서, 어, 사 미터 정도 폭이 필요하고, 옆으로 폭은 한 육십 센티미터 정도 소요됐습니다. 마라탕 메인 음식인 마라탕이 들어갈, 어, 탕용기입니다. 소중대 탕용기가 요 정도 부피를 차지하고, 그 다음 일 인, 일 인 마라탕이 들어갈, 어, 미니탕 용기, 그리고 밥을 담으실 백오 파이 중자 용기, 그리고 쯔마장을 담으실, 어, 칠십 파이 소자 용기, 사이드 음식인 볶음밥을 담으실 중용기 중자, 그리고 꽃빵튀김, 어, 요런 걸 담으실, 어, 종이 도시락 일 호, 그 다음에 꿔바로우를 담으실 종이 도시락 삼 호, 그리고 숟가락, 젓가락, 그리고 비닐봉투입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실 게, 지금은 요게 한 박스씩 적재를 했지만은 업주분들께서는 한 지금보다는, 어, 재고량은 일 점 오 배 정도 두셔야 됩니다. 왜냐하면은, 어, 재고가 다 떨어지고 주문하실 수 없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, 이 적재 공간보다는 한 일 점 오 배 정도, 어, 높이로 일 점 오 배 정도 더 생각을 해 주셔야 됩니다. 이상 마라탕집에서 꼭 필요하실 제품들을 소개해드리고 공간이 얼마 차지하는지 소개해드렸습니다. 이상입니다.